제육 절 메시아 강림준비 시대와 메시아 재강림준비 시대. 이스라엘 민족은 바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 메시아 강림준비 시대 사백 년을 지나서야 예수님을 맞았다. 아담 이후 사천 년 복귀섭리 역사의 종적인 탕감 조건을 이 역사의 최종적인 한 시대에 행적으로 탕감 복귀하기 위한 것이었다. 기독교 신도들도 교황이 로마로 돌아온 후 메시아 재강림 준비 시대 사백 년을 지나서야 재림 예수님을 맞을 수 있는 것이다. 아담으로부터 육천 년 복귀섭리 역사의 종적인 탕감 조건들을 이 역사의 최종적인 한 시대에 행적으로 탕감 복귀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스라엘 민족은 성전을 신축하고 또 말라기 선지의 영도에 의하여 사신을 숭배하던 과거의 죄를 회개하면서 율법을 공부하고 신앙의 쇄신운동을 일으킴으로써 믿음의 기대를 복귀해 나왔다. 이와 마찬가지로 중세 기독교인들은 루터 등을 중심하고 종교의 개혁운동을 일으키어 새로운 복음의 빛을 따라 신앙의 새로운 길을 개척함으로써 믿음의 기대를 복귀해 나왔다. 복귀섭리 시대는 율법과 제사 등의 외적인 조건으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세워 내려오던 시대였으므로 메시아 강림준비 시대에 있어서의 제일 이스라엘은 페르시아, 희랍, 애굽, 시리아, 로마 등의 이방에 속방되어 외적인 고난의 길을 밟았던 것이다. 복귀섭리 연장시대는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한 기도와 신앙의 내적인 조건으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세워나온 시대이므로 메시아 재강림 준비 시대에 있어서의 제이 이스라엘은 내적인 순환을 걷지 않으면 아니 된다. 메시아 강림 준비 시대는 선지자 말라기를 보내시어 메시아가 강림하실 것을 예언케 하시고 한편으로는 유대교를 쇄신하여 메시아를 맞을 수 있는 선민으로서의 준비를 갖추도록 하셨다. 이와 거의 동시대에 인도의 석가모니, 희랍에서는 소크라테스, 동양에서는 공자로 하여금 그 지방과 그 민족에 적응되는 문화와 종교를 세우시어 장차 오실 메시아를 맞이하는 데 필요한 심령적인 준비를 하게 하셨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준비된 터 위에 오셔서 기독교를 중심하고 모든 종교를 포섭함으로써 하나의 기독교 문화권 내에 통합하려 하셨던 것이다.
메시아 재강림 준비 시대는 정치, 경제, 문화, 과학 등 모든 면에 걸친 비약적인 발전은 문예부흥 시대로부터 급격히 시작되어 재림 예수님을 맞을 수 있는 오늘날의 시대적인 배경과 환경을 성숙시켜 나왔다. 예수님 때에는 로마 제국의 광대한 정치적 판도와 사통팔달한 교통편과 헬라어를 중심하고 형성되었던 광범한 문화적 판도 등으로 메시아의 사상이 급속히 확대되어 갈 수 있는 평면적인 기대가 이미 조성되어 있었다. 재림 때인 오늘날에 있어서도 민주주의의 정치적인 판도는 전 세계에 펼쳐졌고 교통 및 통신의 발달과 언어와 문화의 세계적인 교류 등에 의하여 메시아 재강림을 위한 사조가 자유롭고도 신속하게 전 인류의 가슴속에 흘러들어갈 수 있도록 이미 그 평면적인 판도가 완전히 조성되어 있다.